우리 KCOC의 이하늬 과장님께서 우리 국제개발협력 시민사회 또 KCOC의 입장에서 본 세계 시민 교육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까 소개드린 국제개발협력 민간협의회 이한이라고 하고요. 제가 그 협의체에 입사하고 나서 2015년에 이제 아까 말씀해주신 세계교육포럼 간사 역할을 코피드랑 같이 하면서 이제 처음 세계시민교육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정책센터에서 근무를 해오다가 작년에 저희 교육센터 사업 중에서 세계시민교육만 제가 담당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되게 조금 짧은 시간 동안 담당을 해왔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세계시민교육에 대해서 고민하고 발전에 기여해 오신 남상은 팀장님 <laughs> 앞에서 이야기를 하려니까 좀 얼굴이 붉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협의체 차원에서 저희 활동이랑 이제 단체들의 의견들을 중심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발표할 순서는요, KCOC의 세계시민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저희 회원단체 위주의 현황 공유 드리고, 그 회원단체들의 세계시민교육 방향이랑 과제 논의되었던 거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KCOC는 일단 개발 NGO 협의체고요. 현재 140개 단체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희 활동은 저희 모든 활동은 미션에 근거해서 추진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미션을 보시면 지구촌 빈곤 퇴치를 위한 국민의 의식을 제고하고 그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내며 세계 시민 정신을 함양하다 한다입니다. 저희는 이걸 기반으로 여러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영역으로 보시면 저희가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랑 기관 간의 연대 그리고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서 회원단체들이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 그리고 회원단체들을 대변해서 대정부 옹호활동을 하기도 하고 브릿지 역할로 정책 이슈 공론화에 기여하고도 있습니다. 또 빨간색 박스를 보시면 국민들을 대상으로 여러 이제 지구촌 이슈나 개발협력에 대한 이해 증진 그리고 참여를 촉구하는 그런 활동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KCOC의 세계시민 교육 활동은 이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KCOC 세계시민교육은 시민의 참여를 중심으로 하는 하나의 운동으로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관련 기관들과 연대해서 세계시민운동 확산을 위한 인지제고 활동에 노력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계시민교육 실천의 중요한 주체로서 시민사회가 글로벌 이슈에 대응하고 또 함께 발전하기 위해서 advocacy 활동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세계시민교육 활동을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요. 일단 교육 사업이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사람이 세계 시민으로 알아야 할 지식이나 적합한 태도를 갖추고 시민답게 행동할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내용상으로는 두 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먼저 매년 해외 봉사활동을 마치고 돌아오는 단원들을 대상으로 세계시민교육 강사 양성 과정을 운영해서 현장 경험을 국내에 이제 환류하면서 국내 세계시민교육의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근데 작년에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귀국 단원이 없어가지고 양성 과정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었고, 대신에 이제 강사 파견은 기관들의 요청에 따라서 간헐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근데 작년에 이제 어쨌든 코로나가 발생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강사 양성도 못하고 파견도 적극적으로 하지는 못했지만 그 단체들이랑 같이 해서 비대면 교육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제작해서 배포를 했고, 코닥코닥이라는 특강을 마련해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로 교육 관련된 활동으로는 교재 개발이 있는데요. 저희 회원단체들이랑 함께 세계시민교육의 필요성을 느끼고 이제 어떻게 이걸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코이카랑 같이 해서 기관들이 함께 활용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랑 이런 교재를 개발해서 저희 KCOC 홈페이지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교육 사업 외에도 세계시민교육이랑 연계한 정책 네트워크 활동들이 있는데요. 우선 2015년 인천 세계교육 포럼 대응 활동을 추진했었습니다. 코피드랑 협력해서 연구, 세미나, 캠페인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했었고요. 2016년 경주 DPI NGO 컨퍼런스에서는 브릿지 4.71과 함께 SDG 4.7 공동 워크숍을 개최해서 세계시민교육의 이행을 위해서 시민사회가 어떻게 협력을 해야 되는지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브릿지 4.7은 SDG 내에서 국제교육 advocacy 연계 기관들이 4.7을 이행하기 위해서 다 같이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이제 니즈에 대한 합의가 있어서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게 된 이런 느슨한 연대체고요. 핀란드 NGO advocacy 네트워크가 주도적으로 이끌고 가는 조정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시민교육 플랫폼을 구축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이거 세계시민교육 시행하는 기관들이 많아지면서 그 협의체 차원에서 이제 플랫폼 역할을 해야겠다, 이제 네트워크를 구축해보자라고 해서 KCOC 회원단체 중에서 이제 세계시민교육을 이제 좀 활발하게 하고 있는 기관 실무자들이 네트워크 모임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네트워크 안에서 정기적으로 각 기관의 세계시민교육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도 나누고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도 나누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에 대해서도 네트워킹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지제고랑 정보공유 차원에서 저희가 그 이런 단체들이랑 관련된 가이드북을 만들어서 2019년 11월에 배포를 했었고요. 여기에는 36개 기관의 이제 프로그램이랑 그 기관들이 활용할 수 있는 교재 정보 같은 것들이 수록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홈페이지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협의체 차원에서의 정책 advocacy 활동이 있는데요. 그 세계시민교육에 대한 필요성이랑 중요성에 대해서 정부랑 국제기구에 지속적으로 이제 의견을 개진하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역할 중심에서 시민사회가 현장에서 이제 활동하고자 하는 이런 기반을 마련하는 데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advocacy 활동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활동, 세계시민교육이랑 관련된 활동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면 그 저희 HLPF side event가 지난주에 SDG 16을 주제로 개최가 됐었는데요. SDG 16이 아시다시피 평화, 민주주의, 그 거버넌스 이런 주제를 포괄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기반이 세계시민 의식이 되어야 된다라는 의미로 발제를 했었고, UN ECOSOC 협의체 성명서를 제출하는 그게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협의체 차원에서 이런 코로나 팬데믹 이슈랑 관련해서 세계시민교육의 필요성을 또 성명서에 넣어서 제출을 했고, 이제 이거는 UN ECOSOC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G20가 지금 가을에 개최가 될 예정인데 이제 G20 대응을 위한 시민사회 연대체가 있어요. C20라고. 그래서 이 C20 연대체 안에 교육분과에 저희가 참여를 하면서 그 SDG 달성을 위한 전제 조건으로 세계시민교육 보급을 촉진하라라고 이제 정책 문서를 만들어서 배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재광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건데 제3차 국제개발협력 기본계획이나 파트너십 이행 방안 추진 전략에도 세계시민교육을 강조하는 이런 advocacy 활동을 추진한 것을 이제 공유를 같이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저희 그 회원단체들의 세계시민교육 현황인데요. 저희가 이 조사를 2019년 11월에 설문조사를 했었습니다. 작년에는 이 활동이 코로나로 인해서 그렇게 활발하게 진행이 되지 않아서 작년엔 조사를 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 내용은 아니고 2019년 조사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당시에도 140개 단체였는데요. 세계시민교육 수행기관이 이 중에 27개, 약 19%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한다고 해서 모든 단체가 세계시민교육을 사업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 국제협력 사업을 하는 기관들이 대부분 이제 후원자들의 후원금이나 정부 협력금으로 많이 운영이 되고 있고, 특히 이게 사업을 운영할 때 최소 인력으로 운영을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중소규모 단체들일수록 사실 더 그렇고요. 그러다 보니 이 현장의 사업을 수행하는 것이 좀 우선순위가 되다 보니까 대중을 대상으로 하는 인지제고 사업들이 약간 순위적으로 밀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실무자분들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단체 리스트고요. 이거는 그냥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이 단체들이 활동을 하고 있다, 수행을 하고 있다라고 살펴보시면 되고요. 그 저희 설문조사 플러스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그 개발협력 NGO 실무자 네트워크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네트워크에서 이제 매년 워크샵도 같이 개최를 하면서 관련된 내용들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까지 나누었던 것들을 기반으로 제가 특징을 두 가지로 이제 요약을 해 보았어요. 그래서 NGO 단체들은 그 국제개발협력이 가지는 그런 가치랑 철학을 기반으로 설립이 됐고 그걸 근간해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관련한 사업들도 그렇고 세계시민교육도 그렇고 다 그 단체마다 가지고 있는 해석이나 아니면 중점 가치들, 분야들 이런 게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뭐 다른 바깥에서 보면은 좀 일관성이 없다라고 여겨질 수도 있지만 이걸 또 하나 시민사회가 가질 수 있는 장점이라는 생각도 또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민사회 그 기관이 가지고 있는 그 특성이나 역량에 따라서 그 SDG 4.7 요소를 전체 커리큘럼에 넣어서 진행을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특정 요소나 목표들이랑 연계해가지고 기존에 있던 교육이랑 연계해서 그렇게 진행하는 기관들도 꽤 있었기 때문에 그 교육 명칭도 다 다양하게 이제 채택해서 교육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분야별로 나누면 뭐 인권이나 평화, 문화 다양성, 지속 가능한 사회, 지속 가능한 환경 이런 식으로 분야별로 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해당 분야에 좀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단체들이 그 단체 활동과 세계시민교육을 엮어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모든 교육 활동 중심에서 이렇게 지식 습득이 필요하지만 단체들 대부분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 행동이나 참여, 실천에 중점을 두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 교육을 실천하는 방식에서도 단순히 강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수업 방식이 수업이 운영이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뭐 캠프를 운영을 한다든지 서포터즈를 구성을 해서 활동을 한다든지 체험관을 운영을 해서 실질적으로 참여를 해볼 수 있게 한다든지 다양하게 참여를 유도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제개발협력 NGO 세계시민교육 방향이랑 과제, 제목은 좀 거창하지만 사실 내용은 한재환 대표님 말씀하신 거랑 거의 비슷한 부분들이 많고요. 조금 이렇게 보편적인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저희 개발협력 CSO 재원들은 대부분 모금으로 인해서 재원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제한된 자원이랑 인력 내에서 애드버커시나 세계시민교육에 이제 사업의 우선순위를 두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개발이나 실행을 위한 재원이 안정적으로 마련되지 않을 경우에 교육이 지속성을 담보하기에는 한계가 있고, 그래서 애드보커시 활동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시민사회가 더 적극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이 마련이 되고 이것이 재원 확보까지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여러 단체들의 의견들이 있었고, 개발협력의 외부 환경의 변화나 아니면 기관의 방향, 우선순위, 담당자의 의지, 역량에 따라서 이렇게 사업의 이제 실행이나 결과가 좌우되기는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게 이런 것들이 결과를 만들어내지만 양질의 교육을 위해서는 중요한 전제 조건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관들 차원에서 장기적으로 같은 방향과 목적을 수립해서 일관된 사업 추진이 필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진행 중인 과정에서는 인식 확산을 위한 활동들을 위주로 하고 있는데, 그걸 넘어서서 내용을 좀 심화시키고 교육에 대한 효과성이나 성과까지 파악할 수 있는 평가가 이제 진행돼야 될 단계가 아닌가라고 단체들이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NGO 단체들 활동 지역을 중심으로 교육이 제공이 되다 보니까 지부를 보유한 좀 큰 일부 기관을 제외하고는 대도시랑 수도권 중심으로 교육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국내의 이런 세계시민 교육조차도 지역 간의 불균형이 존재하고 기관 간의 불균형도 어느 정도 존재한다. 그래서 이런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해소하고 이제 그 취약한 지역의 교육 접근성을 확대할 수 있는 방안을 좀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세계 시민들이 이제 이렇게 세계 시민 교육을 아까 한재환 대표님 말씀하셨지만 좀 활발하게 진행된 게 10년 정도 됐는데 시민사회단체가 이런 나는 세계 시민 교육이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왜 하고 그리고 나는 이걸 통해 어떤 사람이 돼야 되고 결국 나는 세계 시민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고민을 계속 가지면서 세계 시민 활동을 하고 이 운동을 하고 또 교육을 지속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발표 자료를 준비하면서도 계속 이 생각을 했는데 저도 아직 이것에 대한 정확한 해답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갖고 있는 고민이고요. 가장 큰 핵심적인 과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발표 마치겠습니다.